와, 요즘 이차 전지주 이야기 정말 뜨겁죠? 정말 오랜 하락 끝에 시장의 모든 관심을 그냥 다 집어삼킬 듯이 폭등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다들 궁금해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 강렬한 랠리, 과연 진짜 반전의 시작일까요?
네, 바로 이 질문. 지금 우리 모두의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는 단 하나의 질문이죠. 지금 이 움직임이 정말 바닥을 다지고 올라서는 추세 전환인지 아니면 잠깐 반짝하고 마는 기술적 반등인지 오늘 그 신호와 단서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말 그대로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최근 랠리 뒤에 과연 어떤 증거들이 숨어 있는지 한번 제대로 분석해 보죠.
첫 번째 단서는 뭐니 뭐니 해도 돈의 흐름입니다. 과연 이 주식들을 누가 그리고 왜 사고 있는지 이른바 큰 손들의 움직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삼성 에스디아이를 한번 볼까요? 와, 하루 만에 무려 이천억 원이 넘는 외국인 자금이 그냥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 단순한 해프닝으로 볼 수가 없어요. 네, 이번 자금 유입은요, 예전의 반등과는 그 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이 손실 만회하려고 추가 매수하는 그런 물타기가 아니라는 거죠. 외국인과 기관, 그러니까 이 큰 손들이 동시에 움직였다는 건 어쩌면 이들이 단순히 전기차뿐만 아니라 로봇이나 이에스에스 같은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보고 포트폴리오를 아주 전략적으로 재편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돈의 흐름을 봤으니까 이제 두 번째 단서로 넘어가 보죠. 바로 차트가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지 그 기술적 신호들을 해독해볼 시간입니다. 말 그대로 차트 위의 전쟁터죠. 아시다시피 오랜 기간 하락했던 이차 전지 주식들은 대부분 지금 역배열 상태에 있어요. 이걸 쉽게 말하면요, 교통체증 같은 상황이에요. 단기적인 가격 흐름, 그러니까 빠른 차선이 장기 추세를 나타내는 느린 차선 밑에 완전히 깔려서 옴짝달싹 못하는 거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신호가 뭐냐? 바로 골든크로스입니다. 그 꽉 막혔던 교통체증이 드디어 풀리면서 빠른 차들이 느린 차들을 뚫고 위로 쌩 하고 치고 나가는 바로 그 순간. 이게 바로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뀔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시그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결정적인 승부처가 어디냐? 바로 이 이십 일 이동 평균선입니다. 이 선은 이제 단순한 기술적 지표가 아니에요. 주가를 어떻게든 끌어올리려는 황소 세력과 어떻게든 눌러 막으려는 곰 세력이 진짜 치열하게 싸우는 최전선, 즉 배틀라인에 된 겁니다. 이 싸움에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방향이 결정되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모은 단서들을 가지고 현재 시장에 그려볼 수 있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정면으로 맞붙여 보겠습니다. 과연 이건 뚫지 못할 저항일까요? 아니면 진짜 반전의 시작일까요?
지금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아주 명확한 체크리스트입니다. 한번 보세요. 만약 주가는 오르는데 거래량은 슬금슬금 줄어들고 외국인들은 슬쩍 팔기 시작한다? 아, 그럼 이건 일시적 반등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사들이고 아까 말한 그 이십일선이 더는 뚫리지 않는 단단한 바닥, 즉 지지선이 된다면 그건 진짜 추세 반전을 알리는 아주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설령 이게 진짜 반전이라고 해도 주가가 막 V자로 수직 상승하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랜 기간 하락하면서 물려있던 매물들, 그러니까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물량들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오르다가 잠깐 쉬고 또 오르다가 잠깐 조정받는 과정을 거치면서 탄탄한 바닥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가지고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래를 점치기보다는요, 어떤 상황에 와도 대응할 수 있도록 실용적인 전략, 즉 여러분을 위한 최종 체크리스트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삼 단계 전략만 기억하셔도 시장을 훨씬 냉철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주가가 이십일선을 힘있게 뚫어내는지 먼저 확인하세요. 그리고 둘째, 뚫었다고 바로 따라가지 말고 그 위에서 며칠간 자리를 지켜내면서 그 선을 새로운 바닥으로 만드는지 대기하면서 지켜보는 겁니다. 만약 이 두 가지를 모두 성공한다면 그게 바로 우리가 찾던 진짜 신호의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오늘 저와 함께 이차전지 시장을 읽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손에 넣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직접 시장을 분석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단서를 가장 예리하게 지켜보시겠습니까? 보, 눈에 보이는 거래량의 변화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숨어있는 큰 손들의 움직임일까요? 이제 여러분의 분석이 시작될 차례입니다.